아, 사천, 사천 따고 사천에도 많이
예.
어?
혼수 하지 마라.
아, 네.
아따, 이제 차도 먹었다.
휴대폰하고 물하고 안 가지고.
어, 저 바로 나라 좀. 뭐 손이 지난주로 붙어붙다니까.
아, 이건 뭐가 입히고.
아, 저, 저 집, 저 집 재밌는 집이다. 또. 싸우줄게, 싸우줄게.
먹어둬라.
자기를 싸마지게 한다고.
아니, 그래 먹어도 돼. 더 먹어도 상관없어. 더 먹어도. 무거워.
묵기는 묵기는 뭘 먹어? 나는 이기고도 주, 주는 거야, 형님? 진 사람이 내는 게 아니야. 나는 이기고도 주는 거야.
가자.
돈 안 냈잖아.
가자.
돈을 내놓고 있다 내가 내라 해서.
그래, 본겜 해야지.
거기 나는 그게 따서 보태고 내가 내 돈으로 들어가.
아 시끄러워자. 처음에 천 원은 있었거든.
아.
그러니까 내가 천 원 내가 대고 대놨잖아 내가.
너희가 출력세 봐라.
그 내가 이겼으니까 형님 나를 천 원 줘야지.
아니, 한 번 땄어. 이거 얘가 이겼지.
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 경기를 경기를 하는 거라.
아니지 이겼잖아 내가.
평가 가야지.
천 원을 더러 좁히죠, 그러면. 본전되게.
그럴까요?
삼천 원,
그 이게
그럼
그래, 그럼 본전은
맞지.
2천 원밖에 안 되는 거야.
아 이번에 나오잖아 또.
이천 원, 천 원에서 재는 거야, 이거.
그럼 이거 이거 뭐야?
천 원에서 재는 거, 이천 원.
앞서 내갖고 천 원을 줬는데
요것은 요것은 다 여기 돈이야 이제 이제 그거 그거 먹어도 돼.
그거, 그, 그 묶어놓는 거.
한 번은 지고 그러니까 여기가 3천 원이 돼야지.
아니, 지금, 지금 줬잖아.
아까 형님이 천 원 가지고 가봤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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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형님이 내가 봤어.
맞아. 그래, 맞아.
가지고 가봤다니까. 나 나도 어?
가지고 갔다 하면 이해가 가지만은
아, 아까 그 키큰 동생이 천 원 타갖고 왔어.
그래 이거 천 원 주면 그 말이 안 되는 거야.
천 원 타갖고 왔지?
나는 내 본전 가져왔어. 내 본전 큰 거.
아, 그래, 그랬어, 맞다. 그, 실어놓은 거 이제, 실어놓은 거, 어이?
그렇게 맞지?
그 이천 원 실어놓은 거, 두 천 원씩.
뭘 죽었노 이거? 커피 사 먹어야지.
상.
이걸로 커피 사 먹어야 한다니까.
어.
아.
갖다 놨노? 아, 더럽네.
천 원 갖고도,
돈 받아라. 정 받아라.
또 줬어.
적구도 그래.
또 줬어요.
돌 한 마리 타라.
이제는 이제는 저쳐 되고.
이게
접었어요, 접었어.
저기.
용이야.
먹어둬라.
이기는 기라.
이때 때가 내는 이 때가
이거 제 저거 저거 마, 마다가 먼저 가져갔다.
그래 했나? 장 받아라.
요래봐라.
그겠노?
좀 조용히 들어도
야, 손 놓고 손 놓고.
돈이 서비스가지고.
장인데 장인데 뭐
아이고, 그거 먹으면 얼마나 좋아. 요래봐라, 와.
니는 이제 니는 이제 졌어. 좀 있어봐. 어, 좀 있어봐라.
이거 둬라.
안 되는가?
와 비기자고 들어오네.
너무 안 봤어.
이걸 이것을 먹 먹자 그러면 먹자고 그러면 골치 아프지.
피할 곳이 있어야지. 피할 곳이 있어야지.
안 주면 되지. 뭘 거기서 비기자고 들어와 기분 나쁘게.
안 주는데?
어.
야, 그것도 그렇게 할 줄 아네.
아이고 형님 장기가 안 주세요.
그래, 끝까지 끝을 봐야지.
형님 나 담배 한 갑씩 안 주시오. 나 좀 이따 사다 드릴게.
장이다.
비겼어, 비게.
안 비게.
비겼다니까.
아 비기로 들어왔는데 내가 안 비긴다니까.
밑으로 꺼질 수밖에 없는데 하필이면 여기다
어서 아시게나요? 가만히 있어.
어때야? 맞짱 봐봐라 맞짱. 무슨 내야 그 수밖에 없는 걸 자꾸 그걸 사노. 자, 이거 이거 무감수를 하려고. 그래 해라 해라. 안 한 거 아니고 해라.
손 놓고 손 놓고.
놓지.
이거 깨거지라
놔야 안 되겠나, 너도.
맞나 그거 놀아.
장군아.
장이야.
손 놓고 손 놓고 손 놓고 나 나 손을 놔.
장군아. 아, 가만히 있어. 거기지. 아, 가만히 있어. 아, 손을 놓고.
손을 놔라고.
가만히 있어.
어.
쓸데없이 하지 말고.
손을 놔라 이다.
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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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.
손 놓고 손 놓고 놔.
아니 장치면 뭐 뭐 뭐.
창, 창, 창.
놔.
창, 창.
장치고 상나 아, 가만히 있어, 그래.
창. 창을.
놔. 장이야.
매우.
포가 바로 오면 되나?
장이야.
되나 마들한테는 진짜.
야, 그게 죽었네.
맞다. 맞다,
포가 넘어가고 똑같아요.
아 열어갖고 놓지 얘 안 나. 얘 나랑 소리가 크게 나와.
심판을 심판을 똑바로 놔줘야지.
내일아, 내일아.
장군아!
아하, 이봐.
장군아.
아니야.
커피를 안 사오니까 그러지.
장군. 장군아.
아이고.
돈 땄으면 커피 좀 한잔 사라. 장군!
이미 씨발 그 비겠 비겠네.
이제 와라. 이게 요것도 못 먹는다, 이거.
만원
아니, 돈을 많이 따라서.
비겠어. 우와. 씨. 사기 쳐갖고 하나 먹어가지고 들통 나버렸네.
운전해.